목젖의 울부림. 보은 이현재. 뜨거운 목젖 울린 보고픔은 어떤 그리움을 내포하고 바닥에서 솟구쳐 오를까. 심장 한구석에 웅크리듯 쪼그려 있던 붉은 혈맥의 근원으로부터 차단된 오랜 침묵의 바다는 부활하듯 용솟음쳐 오른다. 표효하는 것이 다 그리움이 아니며 울음 섞인 바다가 다 보고픔의 끝이 아니다. 바다는 늘 잠재된 그리움을 안고 산다. 숨죽여 흐느끼던 바다는 통로가 막힌 역류 직전의 그리움으로 태풍의 눈처럼 고요하기만 하다.